안녕하세요. 저는 도망가다시피 해외에 나와 살고 있는 여자입니다. 저 말만 들으면 제가 잘못을 저지르고 해외로 도주한 것 같지만 누군가를 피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해외를 도피처로 삼게 되었어요. 저를 해외까지 도피하게 만든 사람은 다름 아닌 제 여동생인데요. 저는 같은 피를 공유하는 사람이면 성격도 생각하는 것도 비슷할 줄 알았어요. 하지만 살아온 환경이 다르면 같은 피를 공유하는 것도 소용이 없었는지 저와 동생은 전혀 다른 생각과 성격을 지니고 있었어요. 예상하셨겠지만 저와 여동생은 부모님의 이혼으로 제가 아홉 살이 되던 해부터 떨어져 살았었어요. 그리고 성인이 되어 제가 번듯한 직업을 가졌을 때 다시 만나게 되었죠. 다시 만났던 당시는 너무나도 반갑고 다시는 떨어지고 싶지 않았었어요. 지금은 얼굴도 보고 싶지 않고 같은 공간에 있고 싶지도 않은 둘도 없는 원수지간이 되었지만요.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저와 여동생 사이에서 있었던 일을 하나씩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처음부터 불행을 타고 태어난 아이는 아니었어요. 다른 친구들과 똑같이 다정한 어머니 아버지를 뒀고 굉장히 화목한 가정에서 자랐었어요. 저희 가족을 한순간에 나락으로 빠뜨린 건 우리나라를 떠들썩하게 만든 아이엠에프였어요. 저희 아버지는 아이엠에프를 직격타로 맞으셨고 회사에서 직원 세 명을 정리해고 시켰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아버지셨어요. 늘 다정하고 저와 여동생을 이뻐하셨던 아버지셨는데 실직을 하신 뒤로는 예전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매일같이 술을 찾으시고 술만 마셨다 하면 난폭하게 변하셨거든요. 바뀐 아버지의 모습에 저희도 힘들었지만 저희보다 더 힘든 건 어머니셨어요. 아버지는 술이 떡이 되어 어머니께 행패를 부리는 게 일상이었어요. 어머니는 어떻게든 우리 먹여 살리려고 돈 되는 일 뭐든 하면서 아등바등 사시는데 아버지는 다시 일어날 생각은 안 하고 집에만 있었어요. 동생과 저는 유치원과 학교를 다녀와서 아버지를 마주하면 항상 두려움에 떨고 있어야 했어요. 집에 있으면서 괜히 아버지 심기 건드렸다가 언제 달려들지 모르니 저희는 하교하면 집으로 바로 가지 않고 학교 운동장에서 놀다가 어머니 퇴근 시간에 맞춰서 들어가기 일쑤였어요. 동생이 태어나서 동생이 더 이쁨을 많이 받아서 질투했었는데 이럴 땐 동생이 있어서 다행이더라고요. 아무래도 혼자보다는 둘이 있는 게 더 나으니까요. 어머니는 혼자서라도 일해서 저희를 키우려고 낮이며 밤이며 일을 하러 다니셨어요. 식당에서 설거지를 얼마나 하셨는지 손에 진물이 났는데도 괜찮다고 웃으면서 일을 나가셨어요. 아버지는 어머니가 고생을 한다는 걸 아는지 모르는지 술 사먹게 돈 내놓으라고 난리였어요. 그런 아버지 때문에 어머니의 한숨소리는 끊이질 않았어요.
이렇듯 아버지는 어머니께 매일같이 돈 타령을 했고 돈을 벌어오면 벌어오는 족족 가져가서 술 먹는데 다 쓰셨어요. 어머니께서 그러지 말라고 아버지께 화를 내보시기도 하셨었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들은 척도 하지 않으셨죠. 돈 내놔 돈! 집에 술이 다 떨어졌잖아. 너 오늘 월급 받았을 거 아니야. 돈 내놔. 돈을 나한테 맡겨놨어요? 제발 그만 좀 하고 정신 좀 차리세요. 애들 앞에서 이러는 거 창피하지도 않아요? 저 돈 없어요. 그러니까 돈 찾지 마세요. 아니 저것이... 야! 누가 지아비한테 눈을 똑바로 뜨고 대들어? 돈 달라고 하면 얌전히 주면 될 것이지 말이 왜 이렇게 많아? 아버지가 손을 올려 어머니 뺨을 내리친 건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어요. 어머니도 아버지께 처음 뺨을 맞아보신 거라 당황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맞은 부위를 손으로 감싸고 아버지를 쳐다보셨어요. 아버지도 욱한 감정으로 그런 거라 자기 손을 보면서 많이 당황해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먹다 남은 술병을 챙겨서 그대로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저와 동생은 어머니께서 우는 모습을 그날 처음 봤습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어머니 어깨를 토닥거리는 것밖에 없었어요. 어머니는 저희를 껴안고 이런 모습 보여서 미안하다고 소리내어 우셨어요. 처음이 어렵다고 아버지는 그 뒤로도 어머니께 폭력적인 모습을 보이셨어요. 저는 그런 모습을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아서 어머니께 이혼하는 게 어떻겠냐고 했지만 저희를 아빠나 엄마 없는 아이로 키우고 싶지 않다고 이혼하지 않겠다고 하셨어요. 동생은 어린 나이라 아직 철이 없어서 그런지 이혼하지 말라고 울고 난리더라고요. 어머니는 그런 동생을 껴안으면서 절대 이혼 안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런 일상이 반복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버지께서 멀끔한 모습으로 나가는 거예요. 나가기 전 어머니께 그동안 미안했다고 앞으로 가족을 위해 다시 열심히 살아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니와 저희는 드디어 아버지가 정신을 차렸다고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저희의 기대를 완전히 짓밟아 버렸어요. 한동안 취직을 위해 멀끔한 모습으로 나간 줄 알았던 아버지는 다른 여자와 바람을 피고 있었어요. 어머니는 아버지의 외도를 눈치채고 여기서 멈추라고 했지만 아버지는 그럴 생각이 없어 보였어요. 어머니가 집에 있는데도 뻔뻔하게 상간녀를 데리고 집 안까지 들어오시더라고요. 어머, 아줌마 일하러 안 가셨나 봐요. 우리 오빠한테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고생 많이 하셨나 보네. 얼굴이 많이 상하셨어요. 지금 당신 나랑 뭐 하자는 거야? 저 여자를 왜 집으로 데리고 온 거냐고? 제정신이야? 애들도 있는데 당신 바람핀 거 자랑하려고 왔어?
이 언니 왜 이렇게 날이 서 있어? 역시 없이 사는 집안이라 그런가? 성깔이 너무 더럽다. 언니, 그동안 수고하셨어요. 이제 저희 오빠 놔주세요. 오빠는 이제 제가 먹여 살릴게요. 이제 그만하자. 어차피 이렇게 사는 거 지긋지긋했잖아. 안 그래? 우리 각자 떨어져 사는 게 서로에게 더 좋지 않겠어? 그래요, 언니. 그리고 오빠는 언니보다는 돈 많은 저랑 사는 게 더 행복할걸요? 언니도 돈 못 버는 남편이랑 살 바엔 혼자 사시는 게 낫지 않겠어요? 아버지의 상간녀는 뻔뻔하게 저희 집에 온 것도 모자라서 어머니를 무시하기 바빴어요. 아버지는 매일 술만 마시는 백수 주제에 어디서 저런 부잣집 여자를 만나셨는지 능력도 좋았어요. 상간녀는 쉬지 않고 입을 놀렸고 이제 자기가 아버지 부인이니 어머니한테 저를 데리고 이 집에서 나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저희를 위해 이혼 생각하지 않았던 어머니는 아버지의 외도에 참을 수 없다며 바로 이혼 서류를 작성하셨고 그렇게 아버지와 어머니는 이혼을 했어요. 부모님의 이혼으로 저는 어머니를, 여동생은 아버지를 따라가게 되면서 저와 동생이 떨어지게 되었어요. 아버지의 외도로 이혼을 하게 된 것이라 이혼 책임이 아버지께 있어서 어머니께 위자료를 줘야 했는데 양육비는 안 주려고 한 명씩 데리고 간 것이었어요. 여동생은 아버지와 함께 가지 않으려고 울고불고 난리였고 아버지는 그런 여동생을 들쳐업고 저와 어머니의 반대 방향으로 걸어나갔어요. 그게 여동생의 마지막 모습이었어요. 어머니는 이혼을 하시고 저 하나만 바라보며 열심히 사셨어요. 어떤 굳은 일이라도 마다하지 않으셨고 돈이 된다고 하면 무조건 하셨어요. 그런 어머니를 보고 어린 제가 할 수 있는 건 오로지 공부밖에 없었어요. 저는 자는 시간을 제외한 모든 시간에 책상 앞에 앉아서 죽어라 공부를 했어요. 어머니를 웃게 할 수 있는 건 나밖에 없다는 생각에 얼른 커서 훌륭한 사람이 되어 어머니의 고생을 덜어드리고 효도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정말 이 악물고 공부해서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전교 일 등을 놓치지 않았어요. 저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일자리에 뛰어들까 했지만 어머니께서 이대로 취업하기엔 제 성적이 너무 아깝고 대학을 가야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다고 하셔서 대학을 가게 되었어요. 공부 말고 관심 있었던 게 디자인밖에 없어서 저는 패션 디자인학과를 가게 되었고 대학교를 다니면서 알바를 시작했어요.
제가 막상 대학교를 다니다 보니 계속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조금만 더 하면 더 큰 돈을 벌 수 있는데, 내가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좋은 곳에 갈 수 있는데, 이런 욕심들이 생기면서 유학을 결심하게 되었어요. 어머니께 유학 얘기를 했더니 잘 생각했다며 자기 걱정하지 말고 유학 갔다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학교 다니며 주말에도 아르바이트를 했고 방학에도 쉬지 않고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그렇게 한 푼 두 푼 열심히 모은 돈을 가지고 어머니 도움 없이 저 혼자 힘으로 유학을 다녀왔죠. 유학 가서도 생활할 돈이 필요해서 틈틈이 아르바이트를 했었어요. 제가 아르바이트 하는 곳에 저처럼 유학을 와서 일을 하게 된 한국인 남자 한 명이 있었어요. 같은 언어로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그 남자밖에 없다 보니 자주 만나게 되었고 그 인연으로 만나기 시작했다가 어찌저찌 결혼까지 하게 되었네요. 저는 아버지의 변한 모습을 보고 결혼을 하겠다는 생각을 아예 안 했었거든요. 하지만 남편은 아버지와 달랐고 무인도에 떨어져도 살 수 있을 정도로 생활력이 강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 꿈을 위해 자기가 더 희생을 했던 사람이었고요. 저는 남편이 뒤에서 응원해주고 지지해준 덕분에 패션 디자이너의 길을 걷게 되었고 나름 알아주는 디자이너로 성장하게 되었어요. 남편은 자기가 하고 싶어 하던 것도 포기하고 저를 위해 한국으로 같이 돌아와 줬어요. 저는 디자이너가 되어서도 꾸준히 디자인 공부를 했고 남편은 외국 무역회사에 취업을 했어요. 한국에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제가 정말 존경하던 디자이너 분께서 패션쇼를 하게 된 거예요. 저는 초대받을 거라는 생각을 못했었는데 그분이 먼저 제게 초대장을 보내셨더라고요. 제가 롤모델로 삼던 분이시라 집에 그분이 만드신 옷이 정말 많았어요. 그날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분이 만드신 옷들로 입었고 그에 어울리는 머리를 하기 위해 유명한 미용실에 가게 되었어요. 연예인들이 많이 온다는 말이 맞는지 연예인들과 같이 찍은 사진이 군데군데 붙여져 있더라고요. 신기해서 이리저리 둘러보고 있는데 여자 알바생이 밝은 목소리로 저를 안내하더라고요. 지금 선생님들이 다 일하고 계셔서 조금만 기다려야 한다면서 하고 싶은 스타일이 뭔지 물어보는 거예요. 파마나 염색 같은 시술을 하러 온 건 아니고 드라이만 살짝 하려고 한다고 했어요. 간단한 드라이는 자신이 해드릴 수 있다면서 급한 거면 자신이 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시간이 충분했지만 알바생이 친절한 게 마음에 들어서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보통 미용실 가면 머리하는 동안 마땅히 할 게 없으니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게 되잖아요. 저도 할 게 없으니 머리하면서 알바생과 쓸데없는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여기서 일하신 지 오래됐나 봐요. 보통 알바면 기구 정리나 제품 정리 이런 거 하지 않아요? 직접 손님 머리 만져주는 알바는 못 본 것 같은데 간단한 드라이는 또 다른가?
저 여기서 일한 지 이 년 조금 넘었어요. 드라이 하는 건 어깨너머로 많이 봤었고 가끔 제가 선생님들 머리도 해줘서 드라이 정도는 해도 될 것 같다고 바쁘실 땐 저한테 맡기세요. 이 년이나 일하셨구나. 많이 어려 보이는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내가 너무 깊게 들어갔나? 실례였다면 죄송해요. 초면에 무례했죠? 헤이, 아니에요. 나이 물어보는 게 뭐가 무례해요? 이건 무례한 축에도 안 속해요. 저 올해 스물여섯 살 됐어요. 스물여섯 살이요? 제 동생도 올해 스물여섯 살 됐을 텐데 안 본 지 지금 이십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선생님 보니까 갑자기 제 동생이 보고 싶네요. 잘 살고 있는지, 뭐하고 지내는지. 고객님도 슬픈 사연이 있으신가 봐요. 저도 원래 언니가 한 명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다섯 살 때 부모님이 이혼하셔서 따로 살게 되는 바람에 그 뒤로는 본 적이 없어요. 알바생이 갑자기 자신의 가정사를 이야기하기 시작하는데 저랑 너무 똑같은 거예요. 아버지가 무서웠던 것과 부모님이 이혼하신 것, 그리고 자매가 헤어진 것까지도요. 저는 혹시나 알바생이 제 동생은 아닐까 하는 마음에 이름을 물어봤는데 동생 이름이랑 똑같은 거예요. 이름을 듣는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왔고 동생은 머리하다가 갑자기 제가 우니까 당황해서 휴지를 들고 오더니 무슨 일이냐고 저를 달래더라고요. 저는 휴지를 건네는 동생의 손을 꼭 잡고 제가 언니임을 밝혔어요. 동생도 제가 언니라고 하자 눈동자가 심하게 흔들리더니 이내 저를 껴안더라고요. 동생은 저를 껴안은 상태로 그동안 잘 지냈냐를 시작해서 폭풍 질문을 했어요. 저는 동생이 묻는 말에 다 대답을 해줬고 동생에게도 그동안 어떻게 지냈냐고 물어봤어요. 부모님이 그렇게 이혼하고 아버지는 재혼을 하셨지만 얼마 못 가서 또 이혼을 하셨대요. 그 뒤로는 줄곧 아버지와 동생 둘이서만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형편이 어려워서 어린 나이부터 알바를 했고 대학도 자기 힘으로 다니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중간중간 휴학해서 돈 벌고 다시 등록금 내고 또 휴학해서 돈 벌기를 반복하면서 지냈대요. 그래서 아직 대학교를 졸업 못하고 아르바이트를 세 개나 뛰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버지는 여전하셔서 성인 되자마자 동생은 자취를 시작했고 평일엔 미용실, 주말 오전엔 학원 보조, 주말 오후엔 피씨방 알바를 하고 있었어요.
저는 이렇게 잘 살고 패션쇼 가려고 머리하러 왔는데 동생은 이렇게 힘들게 사는 모습을 보니 너무 안쓰럽고 그래도 밝게 잘 자라줘서 기특하기도 했어요. 전 그동안 못해줬던 언니 노릇을 이제라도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저는 미용실을 나오기 전에 동생과 번호를 교환했고 그 뒤로 자주 만났어요. 오랜만에 어머니와도 인사시켜 주었고 제가 항상 남편과 붙어 있어서 남편과도 자주 만났어요. 저와 남편은 동생의 미래를 응원해줬고 이제 일 좀 줄이고 편하게 살라고 등록금도 대신 내줬어요. 자취하는 동생 끼니 거를까봐 저희가 가서 같이 저녁을 만들어서 먹이고 그랬어요. 저희 세 명은 못해도 일주일에 두 번씩은 꼬박꼬박 만났던 것 같아요. 동생은 이제 어느 정도 편해졌는지 가끔 괜히 어리광도 부리고 그랬어요. 저희한테 기대고 어리광 부릴 만큼 동생이 많이 편해졌다는 생각이 들어서 좋았어요. 그동안 투정도 부리고 싶었을 텐데 지금이라도 동생이 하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싶었어요. 평소처럼 세 명이 모여서 밥을 먹고 있었는데 동생이 미용사 자격증을 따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자격증이 있으면 지금 다니고 있는 미용실에서 계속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면서요. 언니, 나 미용사 자격증 따고 싶어. 언제까지나 알바 신분으로 있을 순 없잖아. 손님들이랑 수다 떠는 것도 재밌고 선생님들도 좋으신 분들이라 지금 미용실 계속 다니고 싶어. 그래? 그럼 따면 되지 뭐가 걱정이야. 너 저번에 내 머리 해주는 거 보니까 어깨 너머 배운 거 치곤 잘하던데? 제대로 배우면 더 잘할 것 같아. 뭐가 걱정이긴. 당연히 돈이 걱정이지. 지금 알바에서 번 돈으로는 월세 나가고 생활비 했으면 빠듯해서 자격증 딸 돈이 없어. 수강료도 수강료지만 재료비로 많이 나와서. 그래서 그렇게 주눅 들어 있었던 거야? 학원 내가 등록해 줄게. 그리고 재료비 걱정하지 마. 그것도 내가 내줄 테니까. 동생 힘들다는데 돈 버는 언니가 나서줘야지. 안 그래? 저는 동생이 돈 없어서 주눅 들어있는 모습이 보기 싫었어요. 늘 당당한 동생인데 항상 돈 얘기만 나오면 어깨가 축 처져 있거든요. 언제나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살아주길 바랐어요. 그래서 미용사 자격증 따고 싶다는 동생의 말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수강료와 재료비까지 해서 사백만 원을 기꺼이 동생에게 줬어요. 동생은 열심히 미용사 자격증 공부를 하는 것 같았는데 좀처럼 합격 소식이 들려오질 않더라고요.
저와 남편은 혹시라도 동생이 기죽고 하고 싶은 걸 못하고 포기할까봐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면서 끝까지 해보라고 격려와 위로를 아끼지 않았어요. 동생은 합격이 되질 않으니 이 길이 아니라고 생각했는지 갑자기 필라테스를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요즘 자기 주변 친구들 다 하고 있다면서 돈 많이 버는 것 같다고 자기도 배우고 싶다는 거예요. 언니, 아무래도 미용은 나랑 아닌가 봐. 이만큼 했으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포기하려고. 그래서 말인데 나 필라테스 자격증 따고 싶어. 요즘은 필라테스가 유행이래. 좋아야 하는 거지. 유행이라고 다 따라가면 어떡해. 확실히 필라테스가 하고 싶은 거야? 당연하지. 나 너무 하고 싶어. 내 친구들도 이미 다 하고 있다더라고. 나도 몰랐는데 그게 그렇게 돈을 많이 번대. 그래서 나도 한번 해보려고. 언니가 나 좀 도와줘, 응? 그래, 알겠어. 네가 이렇게 나한테 부탁한 적이 없는데 얼마나 하고 싶으면 부탁을 다 하겠어. 그건 알아둬야 한다. 내가 자세 교정한다고 필라테스 다녀봐서 아는데 필라테스 만만하게 볼 거 아니야. 당연하지. 나 마음의 준비 다 했어. 진짜 잘할 수 있어. 언니가 나한테 투자한 거 아깝지 않게 엄청 열심히 할 거야. 자격증 따서 학원 운영하게 되면 내가 언니는 공짜로 받게 해줄게. 자신만만한 동생을 보니 이번엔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돈을 줬어요. 몰랐는데 필라테스 자격증 따는데 최소 이백만 원에 많게는 천만 원까지 들더라고요. 저는 큰 마음을 먹고 더 많은 걸 배우라고 팔백만 원을 동생에게 보내줬어요. 오랜 시간 동안 못 본 동생이라 하고 싶다는 것들 다 해주고 싶어서 그랬던 건데 그러면 안 됐나 봐요. 동생은 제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니까 점점 선을 넘으려고 하더라고요. 필라테스 할 때 입을 요가복에 요가 매트 사야 한다고 좋은 거 사게 백만 원을 더 보내달라고 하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필라테스 힘들어서 그만뒀다고 요리학원 등록할 거라고 돈 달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계속되는 요구에 보내줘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하다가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하고 돈을 보내줬어요. 돈을 보내준 뒤로 저도 갑자기 디자인 의뢰가 들어와서 바빠지는 바람에 동생을 보지 못했어요. 작업에 들어가면 외부에서 연락 올 곳이 많아서 동생에게 따로 연락할 시간도 없어요. 그래서 가끔 남편을 보내서 동생 잘 지내는지 확인을 부탁해서 안부를 듣는 게 다였어요. 한동안은 계속 콜라보 작업이다 뭐다 해서 일이 많이 들어와서 동생 머리카락도 못 봤어요.
그러다 남편이 되게 진지한 표정을 짓고선 저를 부르더라고요. 너무 진지하게 할 얘기 있다길래 잘못한 것도 없지만 괜히 겁을 먹었어요. 슬금슬금 남편 앞으로 가니까 남편은 되게 난처하다는 듯 제게 자신의 휴대폰을 들이미는 거예요. 갑자기 들이미는 휴대폰에 이게 뭐냐고 눈짓했고 남편은 일단 한번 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남편의 폰을 받아들었고 화면에 떠있는 메시지 창을 읽었어요. 이상한 사진과 함께 어떤 여자가 남편한테 오빠 오빠 하면서 문자를 보냈더라고요. 남편은 답장한 게 없길래 더 있나 싶어서 위로 올려보니 이런 문자를 보낸 게 한두 번이 아니더군요. 누가 이딴 걸 남편한테 보낸 건지 보려고 문자창에 떠있는 번호를 봤는데 처제라고 저장되어 있는 걸 보니 제 여동생인 거예요. 언제부터 문자 온 거냐고 했더니 제가 한참 일하느라 동생을 못 챙겼을 때부터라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제가 시키는 대로 동생 챙겨주러 간 것뿐인데 동생은 혼자 착각을 하고 남편에게 흑심을 품고 어떻게 해보려고 사랑 가득한 말과 함께 자신의 이상한 사진을 보냈던 것이었어요. 아마도 남편을 꼬실 겸 제가 이걸 보고 오해를 해서 남편과 헤어지길 바랐겠죠. 저는 이걸 가만히 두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 남편 휴대폰을 들고 곧바로 동생의 집으로 갔어요. 당시 제가 무슨 정신으로 운전을 했는지도 모르겠고 도착해보니 십오 분 걸릴 거리를 구 분 만에 왔더라고요. 차에서 내리자마자 엘리베이터 기다릴 여유도 없이 계단으로 동생 층수까지 뛰어올라갔어요. 저는 동생 집 비밀번호를 누르고 문을 열자마자 동생 머리채를 잡고 따졌어요. 이 기집애 진짜 미친 거 아니야? 감히 언니 남편을 꼬시려고 해? 네가 지금 제정신이야? 내가 지금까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사람 뒤통수를 이렇게 치고 있어! 아, 아, 이거 놔! 내가 꼬신 게 아니라 형부도 나를 좋아했어! 진심으로 사랑했다고! 우리 사랑을 방해한 건 언니야! 언니 때문에 형부가 나한테 못 온 거라고! 네가 일방적으로 한 게 뭐가 사랑이야? 내가 네가 보낸 문자 안 본 줄 알아? 자, 여기 있다. 네가 보낸 문자. 너만 주구장창 보냈지. 우리 그이는 답장한 거 하나도 없어. 안 보여? 답장을 안 보낸 게 아니라 언니 때문에 못 보냈겠지. 상혁 오빠, 나 진짜 좋아해. 언니가 아니라 나를 좋아한다고. 언니는 가진 것도 많으면서 욕심이 왜 이렇게 많아? 상혁 오빠, 나한테 내놔! 망상도 병이라더니 너를 보니까 그 말이 딱 이해가 간다. 불쌍한 것. 너는 평생 망상이라면서 한심하게 살아. 그동안 내가 너한테 해준 게 아깝다.
저는 잡고 있던 동생 머리채를 내동댕이 쳤어요. 동생은 자신의 머리를 부여잡고 빠진 머리카락을 보면서 울고 있었고 저는 분이 덜 풀려서 허리에 손을 얹고 씩씩거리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숨을 고르면서 동생 집안을 둘러보게 되었는데 곳곳에 명품 가방들이 있더라고요. 잠깐 세어봤는데 제 눈에 보이는 것만 좋게 여덟 개는 되어 보이는 거예요. 그 순간 제가 이제껏 동생에게 자격증 따라고 줬던 돈이 정말 자격증 따는 데 쓴 게 맞는지 의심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제일 가까운 곳에 있던 명품 가방을 들어보이자 동생이 엄청 당황해 하더라고요. 네가 돈이 어디 있어서 이런 명품 가방을 사? 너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지? 이거 내 돈으로 산 거야? 자격증 따라고 줬던 돈으로 산 거냐고! 내가 그 돈으로 사든 말든 언니가 무슨 상관이야? 나한테 주는 순간부터 내 돈 아니야? 내가 내 돈으로 사겠다는데 뭐가 문젠데? 내가 언니한테 돈 뺏은 거 아니잖아. 언니가 준 거잖아. 아빠 밑에서 불쌍하게 큰 것 같아서 해달라는 거 다 해줬더니 뭐가 어쩌고 저째? 이게 진짜 간이 배 밖으로 나왔나? 네가 지금 은혜를 이딴 식으로 갚아? 언니가 좋다고 준 돈이었잖아. 나한테 이제껏 못해준 거 다 해주고 싶다고 준 거 아니었어? 그 돈으로 자격증을 따든 명품 가방을 사든 못해준 거 해준 거니까 그게 그거 아니냐고! 차라리 명품 가방 사겠다고 하든가. 나는 네가 명품 가방 사서 화난 건 줄 알아? 네가 나한테 거짓말을 하고 돈을 받아갔다는 게 화가 나는 거야. 꼴랑 돈 몇 푼 준 거 가지고 되게 가르치려고 드네 진짜. 돈 좀 번다고 저렇게 나대도 되는 거야? 누가 보면 지가 내 엄만 줄 알겠어. 저는 동생의 혼잣말에 너무 화가 나서 동생의 뺨을 내려쳤어요. 그리고 옆에 가위가 보이길래 가위를 들고 와서 명품 가방을 다 잘라버렸는데요. 명품 가방이 하나씩 가위에 잘리는 걸 볼 때마다 동생이 하지 말라고 울부짖더라고요. 뒤늦게 저를 따라온 남편도 제 모습을 보고 이 정도면 됐다고 말리더라고요. 저는 말리면 말리는 대로 가만히 있을 생각이 없어서 거기에 있던 명품 가방을 모조리 다 잘랐어요. 마지막 가방을 자른 뒤 바닥으로 던졌고 여동생은 그 가방을 안아들더니 제게 적당히 하라면서 소리 지르길래 너무 미워서 뺨 한 대를 더 때리고 제발 정신 차리고 살라고 말하고 나왔어요. 남편과 함께 집으로 돌아가는 내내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어린아이 마냥 소리내면서 눈이 퉁퉁 붓고 만지면 따가울 정도로 울었어요.
이십일 년 만에 겨우 다시 만났는데 동생이 저러고 있으니 제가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저는 집에 들어와서 남편 휴대폰에 있던 동생 번호를 차단했고 저도 똑같이 동생 번호를 차단하고 다음날 같이 전화번호를 바꿔버렸어요. 불행은 항상 한꺼번에 닥친다고 하잖아요. 저의 심란한 마음이 가라앉기도 전에 저희 어머니께서 혈액암에 걸려 시한부 선고를 받으셨어요. 그동안 고생했던 게 곪아서 혈액암뿐만 아니라 군데군데 아픈 곳이 많았더라고요. 혹여나 제가 고생할까봐 일부러 아픈 걸 계속 참고 있었던 거예요. 의사 선생님께 다른 방법은 없냐고, 더 살 수 있는 방법 같은 건 없냐고 했더니 고개를 저으시면서 남은 시간 동안 마음 정리 잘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라고 하시더라고요. 저와 남편은 가시는 날까지 지켜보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매일을 눈물로 뒤덮여 살았어요. 결국 어머니는 두 달 만에 세상을 떠나셨고 저희는 어머니 장례식을 치러드리고 해외로 떠났어요. 좋은 추억이 없는 한국 생활을 정리하고 지금은 저희가 처음 만났던 영국으로 가서 살고 있어요. 저희 부부는 행복했던 추억만 있는 영국에서 다시 새롭게 출발하려고요. 저는 여전히 디자이너로 남편은 하고 싶었던 일을 다시 하면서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제 사연을 어떻게 들으셨나요? 제가 동생과 연을 끊은 게 잘한 행동이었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여러분들도 끊어야 할 인연이라면 저처럼 가차없이 끊으시길 바랄게요. 바뀔 걸 기대하고 잡고 있어봤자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지금까지 제 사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절대 무슨 일 있어도 후회할 행동은 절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